오늘은 제사장의 의복입니다. 옷. 우리가 이것을 성의, 거룩한 옷이기 때문에 성의다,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또는 에봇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사장이 거기 보면 성소에서 일 절에 보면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아론을 위한 거룩한 옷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입고 가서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고 성소에 들어갈 때 혹은 지성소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할 때는 반드시 성의를 입어야 돼요. 이 제사장이 제사장 옷 입고 그리고 들어가야지 그냥은 할 수가 없습니다. 꼭 반드시 제사장의 옷을 입어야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있는데 그 옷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굉장히 복잡하고 굉장히 정교한데 하나로 말하면 그냥 옷이에요. 이렇게 성의. 그리고 오늘 본문에 강조하는 것이 칠 절에 보면 에봇 견대, 견대란 말은 여기거든요. 여기 어깨, 어깨 견자예요. 어깨 견. 그래서 견대, 그리고 가슴에 흉패, 이 가슴 흉자입니다. 그러니까 흉패란 말은 가슴에 이렇게 조끼처럼, 앞조끼처럼 입는 거고, 이 어깨는 견대, 양쪽에 여섯 개, 여섯 개 보석을 깎아요. 그래서 이쪽에 여섯 지파, 이쪽에 여섯 지파, 그리고 흉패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삼, 사, 십이, 열두 개, 열두 개 보석을 깎아서 다 아주 화려하게 박아요. 그러니까 견대를 양쪽에 붙이고 흉패를 붙이고 속옷, 이제 고의를 입어요. 속바지. 그러면 이제 제사장의 의복을 다 완성하게 되는데, 그 제사장이 이제 내일 아침에 또 우리가 또 하나 봐야 할 것이 관이 있어요. 머리에 쓰는 관. 여기까지 하면 제사장이 이제 성의가 다 갖춰지고, 그리고 나서야 이제 드디어 거룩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성역이라고 그래요. 성역, 거룩한 사역, 거룩한 사역을 위해서 반드시 이 의복을 입어야 된다. 어, 여기에는 여러 가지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예. 에, 제사장이 입는 거룩한 옷, 이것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신 의의 옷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의의 옷을 입어야 돼요. 우리가 본질적으로 죄인이고 우리는 멸망할 죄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대로는 하나님 앞에 못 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칭의입니다. 칭의. 신학적인 용어로 칭의, justification 그러는데 칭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는 거지, 이 세상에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자격이 없어요. 자격이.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아무도 나갈 수가 없어요. 예, 아담의 타락 이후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고, 예수님의 의의 옷을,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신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심으로써 우리가 드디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이다. 아멘. 우리에게는 거룩한 의의 옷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입혀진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아무리 길게 기도하고 아무리 아름답게 기도해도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이 안 들어가면 그건 응답이 안 돼요. 예수님의 이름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야 이 기도가 응답이 되고 효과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그냥 해가지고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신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거룩한 옷, 다르게 말하면 뭐예요? 의의 옷을 입은 자들. 그래서 이 성도의 신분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귀합니다. 성도, 아무나 성도가 아니에요. 예, 거룩한 무리, 이 거룩한 무리, 또 다르게 말하면 빼어낸 자, 그런 뜻이거든요. 원래 에클레시아란 말이, 교회란 말이 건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엑, 엑이란 말은 이케이인데 그 from, 원모로부터 그 말이에요. 이 두 단어가 이렇게 합성이 된 거예요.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란 말은 교회란 뜻인데 죄로부터 뽑아냄, 죄로부터 불러냄을 받은 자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보이는 이런 유형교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건 그냥 예배 처소예요. Sanctuary. 그냥 모이는 예배당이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어? 우리가 교회예요. 요즘에 보면서요. 네. 목사 한 사람은 주의 종, 하나님을 대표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주의 종들이 권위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성도가 뭐냐? 성도가 교회예요, 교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교회입니다. 우리들 한 분 한 분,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예요. 왜 그렇죠? 우리를 거룩한 의의 옷을 입혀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다. 아멘. 예, 갈 길이 바쁩니다. 오늘 할 일이 굉장히 많은데 또 이 에봇이라고 하는 제사장의 옷은 우리에게 뭘 의미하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의의 옷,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입혀주신 의의 옷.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에클레시아예요. 죄로부터 뽑아냄을 받고 죄로부터 구원받은 우리들. 그게 교회란 뜻이거든요. 우리들 한 사람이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아, 지금 교회가 모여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 교회가 모여서 하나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고 있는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뭐냐? 이 제사장에게는 왜 이렇게 화려한 옷을 입혀줬냐 이거예요. 굉장히 화려한 옷입니다, 이게. 예, 오늘날 목회자들이 이렇게 화려한 옷을 입고 다니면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하고 욕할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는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성소에 들어가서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는요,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양쪽 견대에 이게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개의 견대에 이 보석을 깎아 만들고 실도 다 금실이에요, 금실. 예? 이 금실로 다 짠 거라니까요. 오늘날로 말하면 아마 엄청나게 비쌀 겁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보기도 굉장히 화려해요. 반짝반짝반짝합니다. 여기도. 이 견대에 여기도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개의 보석이 반짝반짝반짝하고 여기 흉패도 열두 개의 보석이 반짝반짝반짝 하는 거예요. 열두 개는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것이고 모든 만족, 온 민족을 의미하는 거예요. 온 민족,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민족을 품으셨다. 그걸 상징하는 것인데 오늘 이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질문을 해야 돼요. 그 제사장들에게는 왜 저렇게 화려하고 아주 멋진 옷을 입혔을까? 그것은요, 직분이 영화롭기 때문에 그런 거. 거기다 써놓으세요. 사람이 영화로운 게 아니고요, 직분이 영화롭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영화로운 직분입니다. 영광스러운 직분입니다. 이 제사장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네. 제사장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레위 지파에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제사장은 아론의 후손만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나 제사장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 중에 하나님이 레위 지파를 특별히 구분해놨고 거기에서만 제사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사장의 직분이라고 하는 것, 특별히 성소에 들어가서 성소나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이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는 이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직분이냐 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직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계급은 아닙니다. 절대 계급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건 계급이 아니에요.
영광스러운 직분입니다. 목사님이 위에 있고 장로님이 여기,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다 똑같아요. 다 수평선상에 있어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이게 높고 낮는 게 아니에요. 계급이 아닙니다. 다 똑같아요. 이렇게. 다 똑같은데 역할이 달라요. 역할. 이 목회자의, 목사의 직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아십니까? 장로의 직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아십니까? 권사의 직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아세요? 이 집사의 직분, 교사의 직분, 이 직분은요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몰라요. 워낙 요즘에 직분자들이 많으니까 직분 알기를 너무 가볍게 여기고 그러는데 이 직분이 얼마나, 그러니까 이 성전에 들어가서 거룩한 일을 감당하는 그 제사장의 직분 때문에 제사장에게 그 영광스러운 의복을 입혀주는 거예요. 사람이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 때문에 그 옷을 입혀주는 게 아니고 직분 때문에 입혀주는 거예요. 응? 여러분, 목사가 왜 귀합니까? 영광스러운 직분이냐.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권사의 직분이 뭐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안수집사의 직분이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집사의 직분, 교사의 직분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직분은 너무나 영광스러운 직분이에요. 그래서 거기 보면 오늘 우리가 두 번째 불렀던 찬송가에 보면요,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하나님은 복음 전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는 일을 천사들에게 맡기지 않아요. 우리들에게 복음 전하는 일을 맡기셨고 예배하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그러니까 천사들이 이 일을 못합니다. 천사가 어떻게 복음 전해요? 천사가 어떻게 설교해요? 천사가 어떻게 교회를 섬겨요? 천사는 우리를 섬기는 자들이에요. 아멘. 여러분 직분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 고린도 후서로 갑니다. 고린도 후서 삼 장 칠 절. 고린도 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우리의 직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말씀합니다. 삼 장 칠 절인데요. 시작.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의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을 인하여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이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삼 장 일 절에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사람들처럼 천거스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 너희에게 맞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가 우리의 편지라. 그러면서 팔, 육 절에 보면요, 저가 또 우리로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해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새 언약의 일꾼이에요. 우리는 영광스러운 직분을 받은 자들입니다. 네, 교회에 있는 모든 직분, 모든 일꾼은 영광스러운 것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꼭 뭐를 입은 것과 똑같아요? 화려하고 아름다운 제사장의 의복을 입은 것과 똑같은 것. 우리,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의의 옷을 입혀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직분의 옷을 입혀주신 거예요. 영광스러운 직분. 아멘. 여러분, 우리가 회사에서 전무, 상무, 부장만 돼도 얼마나 아주 의시되고 다닙니까? 나는 뭐 어느 대기업의 뭐, 뭐 부장이다. 아, 그럼 뭐 대단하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직분을 받은 자들이에요. 직분이 뭐세요? 아니, 나는 그냥 집사라고. 집사가 왜 어때서요? 예? 집사가 왜 어때서 그래요? 아니, 집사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직분인데, 아니, 나는 그냥 집사라. 아니, 그냥 집사라니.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의 직분을 그렇게 소홀히 여깁니까? 아니요. 너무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천사도 흠모하는 직분을 맡은 자. 자, 디모데전서 일 장으로 갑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clears throat> 그랬습니다. 일 장 십이 절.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뭘 맡기셨대요? 직분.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신실로 그러하다. 그래요. 십삼 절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이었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그걸 은혜라고 생각해요. 지금 사도 바울은 자기가 사도라고 하는 직분을 받은 거에 대해서 이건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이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맡기신 은혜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요, 직분의 소중함을 알아야 돼요. 이게 우리가 나그네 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왜 우리에게 교회 안에서 교회가 크든 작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직분을 주셨느냐? 그것은 복음 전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세워나가라고 주신 거예요. 요즘에 많은 크리스찬들이 영성이 부족해가지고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그러는 거지, 우리 싸울 시간 없어요 지금. 우리 그렇게 싸우고 그렇게 분쟁할 시간이 없습니다. 복음 전해야 돼요. 한 사람이라도 더 죄로부터 끄집어내서 구원해야 되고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비춰나가 이뤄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작은 일에 매여서 그렇게 앉아있을 수가 없어요. 얼마나 할 일이 태산 같은 세상인데. 여러분, 우리가 보면요, 어떤 분들은 자기에게 직, 주신 직분에 걸맞게 살아요. 그게 충성된 종인 거예요. 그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그게 그겁니다. 어떤 종에게는 다섯 개, 어떤 종에게는 두 개, 어떤 종에게는 한 개 달란트를 맡겼는데 다섯 개 받은 사람, 두 개 받은 사람은 가서 열심히 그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장사해서 배를 남겼어요. 하나 받은 사람은 소홀히 여긴 거예요. 그거를 보직에 싸가지고 땅에 감췄다가 주인이 오는 날 그대로 가는 게 뭐라 그래요? 그거 도로 내놔라. 그리고 쫓아내라 그래요. 쫓아내라. 밖에 쫓아내라. 그러니까 밖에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래요. 그리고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뭐라 그래요? 착하고 충성되다고. 너희를 위해서 예비된 영영한 나라에 들어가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무엇이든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이든 거기에 걸맞게 열매를 맺어가야 돼요. 예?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돼. 충성되 일하라고 직분 맡겨주셨다니 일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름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름만. 응? 이름만. 권위. 권위, 일하라고 권위를 주시고 직분을 주셨더니 이름만 가지고 명예만 가지고 있지 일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님 앞에 서는 날 된통 혼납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 뭘 하다 왔냐? 막 그러실 거 아니에요. 이름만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이건 직분은 명예직이 아닙니다. 그냥 헌법상, 우리 교회 헌법상, 정관상 칠십이 넘으면 그냥 명예장로 주는데 그런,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건 그냥 이름만 가지고 있는 게, 네임만 가지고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알아서 해야 됩니다. 알아서, 알아서, 응? 알아서. 하나님이 내게 집사의 직분을 주셨으면 집사의 직분에 맞는 일을 내가 찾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게 충성된 증인인 거예요. 자, 에베소서 사 장으로 갑니다. 하나님이 집, 이런 집사, 장로, 목사, 이런 권사, 이런 직분을 왜 주셨나? 그건 명예가 아닙니다. 계급도 아닙니다. 그것은 이름만 가지고 있으라고 주신 것도 아닙니다. 사 장 십일 절.
에베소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그가 시작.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함이라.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예수님께서 머리이시고 예수님의 몸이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이 직분을 주셨는데 몸을 깨뜨리는 사람은 직분자가 아니죠. 사탄의 일꾼이죠. 교회를 세우라고, 거룩하고 경건하고 건강한 교회를 세우라고 이 직분을 주셨더니 직분을 가지고 교회를 막 흐트고 성도들을 이간질하고 성도들 상처를 주면 그 사탄의 일꾼이죠. 그건 그리스도의 일꾼이 아니죠. 우리 잘 생각해야 돼요. 본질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우리 교회는 참 건강한 교회입니다. 작지만 강한 교회고요. 작지만 건강한 교회. 나는 우리 교회만큼 건강한 교회가 많이 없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건강한 교회, 우리 교회는요. 말씀 중심으로 가잖아요. 제가. 우리 모두가 말씀 중심으로 겸손하게 섬기잖아요. 근데 이 다른 교회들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파요. 이건 그리스도의 교회라고 볼 수 없을 만큼 교회 안에 직분자들이 서로 알력이 생겨가지고 다투고 분쟁하고 고린도 교회하고 똑같아요. 물론 이 교회라고 하는 곳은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룬 곳이기 때문에 거기는 뭐 다툼도 있고 싸움도 있고 분쟁도 있을 수 있으나 우리가 성숙해서 건강한 교회를 이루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는데 그 직분 가지고 엉뚱한 일을 하면 되겠습니까? 응? 상처를 주고 교회를 흩고 그러면 이건 제가 볼 때 사탄의 일꾼이에요. 사탄의 일꾼들이 그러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일꾼들은 그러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일꾼들은 교회를 세워나가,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거예요. 아멘. 직분은 뭐예요? 계급이 아닙니다. 직분은 계급이 아니에요. 명예도 아닙니다. 직분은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맡긴 것이, 감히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목사가 돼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요, 난 이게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예수 믿은 것과 제가 목사가 된 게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닙니까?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목사가 될 사람이 아니에요. 될 수도 없어요, 저 같은 사람은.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시고 이렇게 목사의 직분을 맡겨두시고 주의 종의 반열에 세우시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시고 이렇게 새벽마다 은혜로운 말씀 전하게 하시고 주일마다 예배 인도하게 하시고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모릅니다. 예, 뻔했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예? 예수를 믿은 것보다 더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 그것도 우리에다가 거기에다가 더해서 직분까지 주셔서 교회 섬기게 하시고 복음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우리를 써주시니 이보다 감사한 게 어디 있어요? 아멘. 여러분이 가지고 여러분에게 맡기신 직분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함부로 하지 마세요. 그거 아무에게 맡기는 거예요. 집사의 직분 아무에게 맡기는 거 아니에요. 어? 권사의 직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세요? 그 이름만 갖고 있어도 되겠습니까? 이 전도사의 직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세요? 안수 집사의 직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십니까? 영광스러운 천사도 흠모할 만한 그런 영광스러운 직분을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의시되지는 마세요. 그렇다고 속으로 아주 영적 자부심을 가지세요. 그리고 내게는 의의 옷이 입혔다. 제사장들이 입는 그 화려하고 아름다운 그 값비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한 의의 옷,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통한 의의 옷이 내게 입혀졌고 또 그 위에다가 우리에게, 우리에게 직분의 옷을 입혀주셨다. 어떤 교회 보니까요, 아니 그 교회가 한 십만 명 모이는 교회인데 목사님이 명찰을 달고 다니더라고. 명찰. 여기다 목사 누구 누구 아무개 이렇게 쓰고 다니더라고. 아니 그 목사님이 그 교회 담임 목사인 걸 다 아는데 뭘 명찰을 붙이고 다녀요? 우리가 생각할 때. 근데 그분은 꼭 여기다 명찰을 달고 다녀요. 이렇게 목사 아무 아무 아무개 이렇게. 그 참 저거 신기하다. 나도 달고 다니까. 근데 그분은 교회에서만 다는 게 아니에요. 그거 참 신기하더라니까요. 이렇게 어디 나갈 때도 여기다 꼭 이렇게 달고 다녀. 이렇게 목사 누구누구. 그, 그거 하겠습니까? 예? 그런 자부심이 있다는 거예요. 부끄러워하지 맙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정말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는 우리들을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쳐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고 성도들을 섬기고 복음을 전하고 이 땅에 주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런저런 직분을 맡겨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성도인 것을 그렇게 값없이 여겼던 것이 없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이렇게도 영광스러웠건만 우리에게 주신 직분을 부끄러워하거나 숨겨두거나 이름만 갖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제부터는 우리의 직분에 걸맞는, 영광스러운 직분에 걸맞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잘했다, 충성되다라고 칭찬 들을지언정 악하고 게으르다고 책망 듣는 자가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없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직분에 맞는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